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십오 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멘. 떼를 써보신 적 있으신지요? 다 큰 어른들 앞에서 떼를 쓴다 라는 이런 표현이 참 쉽지 않긴 하지만 어, 고집 부렸던 기억을 떠올려 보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때, 때의 기원은 울음으로 모든 의견을 제시하던 아주 어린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울면 밥을 주고, 울면 잠을 재워주고, 울면 항상 나와 함께 있어 주던 아주 어린 그 시절, 아기는 깨닫습니다. 울면 주는구나. 이 눈물에 아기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생존에 가장 필요한 욕구로, 욕구대로 아주 충실하게 부모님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언어를 좀 배우기 시작하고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에 대한 이런 것들이 구분이 분명하게 생기기 시작하면 이 눈물의 의미가 좀 바뀌기 시작합니다. 저거 사줘! 안 사줘? 아! 열심히 울기도 하고요. 어, 울었는데 안 사준다. 어? 안 사주네? 나 이렇게 눈물 많이 흘렸는데? 더 격렬하게 울죠. 으앙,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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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막 바닥에 뒹굴뒹굴 구르면서 막 울어요. 이 소유, 소유욕이란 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이 아이에게도 악이란 게 있을까요? 부모님 지갑 사정을 고려해 주지 않는 아주 나쁜 아이, 나쁜 녀석이니까 자 이제 이 녀석을 포기합시다. 이제 키우는 걸 포기를 해야겠어. 이 나쁜 녀석이라고 얘기를 해야 할까요? 아니죠. 애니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달래도 보고 다음을 기약, 다음에 사줄게, 다음에 사줄게 하기도 하고 다른 아이템 이거 말고 저걸로 사줄게 유혹해보기도 하죠. 그러다가 이 아이가 지칠 기미가 보이지 않으면 최후의 수단 뭐가 있나요? 엄마 아빠 간다. 거기서 울어, 실컷 울어 하고 떠나게, 떠나고 나면 이 어린아이의 인내심이 얼마나 얕은지 확인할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자, 그 아이가 이제 훌쩍 커서 서른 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세 살적 버릇을 못 버리고 나 집 사줘, 나 차 사줘 하면서 운다면, 울고불고 바닥에 뒹굴고 있다면 머리가 좀 많이 아플 것 같습니다. 나이를 좀 먹었으면 이쯤 되면 떼를 써야 될 게 있고 떼를 써서 되는 게 있고 아닌 게 있다는 걸 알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면 좀 머리가 아픈 좀 미숙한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쯤 되었으면 떼를 써서 얻는 것이 아니라 사회의 방법으로, 사회에 합당한 방식으로 그것들을 얻어내야 합니다. 어린아이의 방식이었던 떼쓰기, 징징징징 울었던 것에서 사회에서 통용되는 어른의 방식으로 점점 성장해 가는 것, 이 과정을 우리는 사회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화 과정은 어린 시절에 다 끝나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사실은 평생 동안 지속되는 일련의 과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떼쓰는 건 어린 시절에 다 졸업하고 나온 줄 알았는데 새로운 상황, 새로운 사회를 마주하게 되었을 때 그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고 예전의 방식대로 살게 된다면 그게 떼쓰는 것과 다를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 큰 어른이 떼를 쓸 순 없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사회에 적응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이전에 적응했었던 그 삶의 양식, 예전에 살았던 게 너무 익숙한 지 오래되었다면 새로운 방식에 적응하는 일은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이런 상황입니다. 다 큰 어른들이 미덕게 시리 무슨 소리를 하고 있나요? 애굽 땅에서 고기 먹고 떡 먹고 하던 시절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한심해 보이지 않으시나요? 야, 이 사람들이 불과 두 장 전에는 홍해를 건너는 것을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홍해를 건너면서 여호와 모세를 믿기 시작했다, 믿음이 시작된 사람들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이 장면 직전에는 쓴물이 달아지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심지어는 이 사람들은 아침 저녁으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갈 길을 매일같이 인도해주는, 매일같이 하나님의 인도를, 인도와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사람들이었는데도 이런 소리나 하고 있습니다. 떡 더 주세요. 고기 먹고 싶어요. 우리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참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원망하는 모습을 보면 믿음이 참 얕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제가 조금만 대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할 말이 많겠죠. 일단 애굽에서 몇 년 살았나요? 이 사람들 사백삼십 년을 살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비록 종으로 살아서 고통스럽긴 했지만 그래도 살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굶을 걱정할 필요 없었고 누구에게 맞아 죽을 걱정을 할 장소는 아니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했던 것들 잘 살펴보면 너무 타당합니다. 생존에 직결되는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출애굽을 하자마자 병사들에게 쫓깁니다. 한번 크게 쫓겨요. 쫓겨나와 보니까는 아, 이제 죽을 것 같다. 주, 진짜 죽음의 위기에서 딱 벗어나고 나니까는 가장 먼저 들어온 것, 어, 우리 마실 물이 없네요. 쫓겨나와 보니 물 한 방울 없는 광야인 거예요. 목말라 죽겠는데 원망이 안 나올 수 있나요? 원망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출애굽을, 출애굽을 하면서 은, 금, 폐물 이런 것들을 애굽 사람들에게 받아서 챙겨왔는데 가장 중요한 양식은 못 챙겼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굳이 진짜 챙겨왔다고 하는 게 무교병 반죽, 진짜 아무것도 안 들어간 아무 맛도 안 나는 그 밀가루 덩어리 요거를 챙겨왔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맛없는 텁텁한 밀가루 덩어리만 칠십 일 동안 먹었다고 하면 불만이 안 나오는 게 이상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하나님에게 딜을 겁니다. 어떤 거래를 하느냐? 자기들을 애굽에서부터 나오게 했던 그 방법을 사용한 거죠. 애기들이 울면 부모님께서 원하는 것을 주듯이 원망하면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을 주셨다라는 이 기억에 의지해서 이 사람들은 원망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크게 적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통에 몸부림치는 사람들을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통에 몸부림치는 사람들의 신음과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들으신 것을 또 들어주십니다. 다 들어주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원망을 하면 한 번쯤 화내실 법도 하거든요. 근데 오늘까지 본문을 보면은 화내셨다는 얘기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원망했던 것, 가장 필요로 했던 것들을 그냥 주십니다. 딱 하나의 조건을 걸고서요. 어떤 조건이죠? 율법을 지키나 안 지키나 시험거리를 함께 주시면서 이 제안을 허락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버릇 나빠지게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올 수 있도록 만드신 이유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그 이유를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팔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신음소리를 들으셨습니다. 부르짖음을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 내셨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청했던 것과 아주 딱 맞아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치고 있는 점 하나가 발견됩니다. 뭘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 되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꺼내신 이유가 나를 섬기기 위함이라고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 되기 위해서 애굽에서 건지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해 있던 삶의 상황들이 어땠습니까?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사람들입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살았던 그 삶의 양식들이 쉽게 벗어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애굽의 생활과 법도가 쉽게 사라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몸은 애굽에서 나왔지만 이 백성들의 삶은 여전히 애굽에서의 삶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선 더 편했는데, 애굽에선 조금 더 누릴 것들이 많았는데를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전히 자유롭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난 삶의 방식이었던 그 원망을 하나님께서는 이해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대신에 새 약속, 새 방법인 율법도 함께 주셨던 겁니다. 애굽의 법도, 애굽의 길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길로 들어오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율법의 내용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애굽에서 벗어났으나 애굽의 법도에 여전히 매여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낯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삶의 모습도 사실은 비슷해 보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었으나 여전히 다른 죄와 세상 법도에 매여 있는 우리의 모습들, 말씀 앞에 드러날 때 우리의 반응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부르짖고 원망하는, 원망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기는 합니까? 나타나기라도 하면 참 다행인 겁니다. 부르짖고 원망하는 모습으로 나타난다라고 해서 이건 잘못입니다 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왜? 하나님께 부르짖고 원망하는 모습 자체가 잘못되었다라고 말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억압과 고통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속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원망함을 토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중에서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켜 주신 그 까닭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삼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에서 자유를 받는 것도, 죄에서 자유를 얻는 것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를 제대로 살아가는 백성으로 자라가기 위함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 율법을 지켜야 하는 이 백성에 대한 의무가 되게 무겁고 어려웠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게 살아가기도 했고요. 그러나 우리는 좀 상황이 낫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주셨다는 걸 우리는 압니다. 이 율법의 말씀이 사랑이었구나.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것이구나라는 걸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도 사랑하는 응답으로 마주하면 됩니다. 우리 삶 속에 날마다 발견하게 되는 그 구원 사건 속에서 성도로서 살아, 살아야 하는 이 삶을 꾸준히 살아낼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 속해 있기 때문에 원망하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가혹한 자리를 마주합니다. 그때마다 부르짖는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보시고 부르짖음을 들으셔서 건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에도 원하는 것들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빚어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구원받은 은혜 힘입어 하나님을 더 예배하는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매일의 삶 속에 함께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사랑으로 율법을 주셨으니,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사랑으로 응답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간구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